21장. 해변 광야에 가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호독한 묵시가 내게 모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싸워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그러므로 나의 요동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는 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너희 고관들아 일어나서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하는 것을 보고 하되 마병이 쌍쌍이 오는 것과 낙이 때와 낙사 때를 보거든 귀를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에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이 짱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무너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탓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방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에게 전하였노라 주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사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려 하거든 물으리라 너희는 돌아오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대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면 뺑칼과 당긴 활과 칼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풍꾼의 저항한 기간같이 1년 내에 계달의 영광이 다 세멸하리니 계달자손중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22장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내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 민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울이여. 너의 죽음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니라. 너의 관난들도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화를 버리고 결박을 당하고, 너의 멀리 도망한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게 노아내딸 백성이 패망하였음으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환상의 골짜기에 주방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발핀과 혼란을 안니여 성벽에 무너뜨린과 산악에 사무차 부르짖는 소리로도다 엘람 사람은 화살통에 매었고병거천 자와 마병에 함께하였고 기를 사람은 장패를 드러냈으니 병거는 내 아름다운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문에 정령되었도다 그가 유다에 덮였던 것을 벗김에 그날에야 내가 숲의 고가색 변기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윗성의 무너진 곳에 밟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랫못의 물도 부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 또그 가옥을 헐어 성벽에 경고하기도 하며 너희가 또옛 모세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향하신 이를 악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여자 부터 경영하신 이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여. 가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배를 띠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제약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곳곳을막고 왕궁 맡은 자 샘나를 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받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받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천소를 쪼아내어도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무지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채를 끼치는 너여 내가 그곳에서 죽겠고 내 영광의 술에도 거기 있으리라. 내가 너를 내 관직에서 쫓아내며 내 지위에서 낮추리니 그날에 내가 힐기야의 아들 내종 엘리야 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띄워 힘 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힌 같이 그를 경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의 영광의 보자가 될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집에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호손과 족속 되는 각 작은 그릇, 곧그 종주로부터 모든 항아리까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못에 박혔던 못이 삭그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23장 두루에 관한 경고라. 다시 써야 배드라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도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음이요. 이 소식이 기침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바다에 왕래하는 시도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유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시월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물로 소송하여 드렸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상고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 못하였으며 처녀들을 생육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음이라 그 소식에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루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으리로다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 해변 주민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백성 곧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버물던 성읍이냐 멸류관을 씌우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그 무역상들은 세상에 동기한 자들이었던 두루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만군의 여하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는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딸 다시 쓰여 나일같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 너를 속박함이 다시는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 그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이르시되, 너 학대받는 처녀 딸시도나 내가 자신을 실하이 없으리니 일어나 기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에서도 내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갈 때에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아스르 사람이 그곳을 짐승들이 사는 곳이 되게하였으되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걸어 화무하게 하였느니라. 다시스의 베드라 너희는 슬피 부르짖으라 너희의 견고한성이파괴 되었느니라. 그날부터 주로가 한 왕의 연한같이 70년 동안 잊어버린 바 되었다가 70년이 찬 후에 주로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니라. 잊어버린 바 되었던 너 음수여 수금을가지고성읍에 두루 다니며, 기묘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70년이 찬 후에 여와께서 호 두루를 돌아보시리니, 그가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와께 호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